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풍부한 옵션의 편의성과 넓은 공간, 훌륭한 주행 감각, 무엇보다 이 차는 디자인이 정말 너무 이쁘죠? 기아 K7 프리미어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주행거리 짧고 보험이력 0원, 완전 무사고, 게다가 최고 등급 시그니처에 풍부한 추가 옵션까지. 오늘 이 차량 조건이 너무 좋은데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가격, 이 가격이 이 차량의 최고 메리트입니다. 대한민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컨디션만 좋으면 이건 진짜 무조건일 것 같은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보이상 없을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깨끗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매우 깨끗하고요. 휠은 18인치 전면 가공 휠 적용되었습니다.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에도 흠집이나 깨짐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모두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이 차량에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앞유리 적용되었습니다. 정숙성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앞도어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뒷도어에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lamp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범퍼와 하단부까지 보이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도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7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앞도어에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에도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Front fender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느껴볼 수 없고요. 앞쪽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에 보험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는데요. 특히 타이어 tread의 잔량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시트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출고 스티커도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2구 컵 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2열 에어 벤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2열 USB 충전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곳곳에 출고 스티커 그대로 잘 붙어 있고요. 이쪽에 퀼팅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최고 등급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내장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흡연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1열은 가죽의 퀼팅과 우드 그레인 내장재의 조화로 더욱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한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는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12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를 통해서 더욱더 뛰어난 음향감까지 즐겨볼 수 있을 겁니다. 핸들 옆쪽으로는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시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59만원 상당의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지원해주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4.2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64,221km 주행했습니다. 123만원 상당의 HUD팩 추가한 차량이고요. 운전자의 편의성까지 높였네요. 천장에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선글라스 케이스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는 ECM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자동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전후방 센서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HUD 팩에는 빌트인 캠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주행 중 녹화된 영상을 언제 어디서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의 각종 물리 버튼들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작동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공기청정 모드 버튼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USB 충전 단자 양쪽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조그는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열선 핸들 버튼, 빌트인 캠 작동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2구 컵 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 키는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와 풍부한 옵션을 탑재하고 있는 K7 함께 봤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는 출고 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와 출고 점검까지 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조건과 가격의 K7, 2천만 원 초반대로 든든한 차량 찾고 계셨던 분들 빨리 전화 주셔야 할 겁니다. 이 차는 전국에 단 한 대뿐이니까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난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